야, 너 조용해.
아, 요즘 애들은 다르다 달라.
너 진짜 반칙이야, 잠깐!
야, 나 이모가 이거 사준 거거든.
야, 야! 사람 지나가는데 비 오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? 준석아!
안녕하세요.
준석아.
얘, 얘, 제 친구 민철이에요.
어? 얘 민철.
안녕하세요.
너,
야, 얘 내가 얘기했던 이모야. 너 엄청 혼낼걸?
얘 민철이니 너가?
이모.
너 민철이야?
예.
얘 민철이에요. 얘, 얘 있잖아요. 신누가 아저씨랑 엄청 닮았어요.
맞다, 너 이모가 좀 만나려고 했어. 너 준석이 왜? <laughs> 너 왜 준석이 맨날 괴롭히니?
에이씨.
어?
저 괴롭힌 적 없어요. 저는 그냥 노, 농구한 건데.
이모 있잖아요. 얘랑 다른 친구랑요. 저번에 이거 물총 작다고 엄청 뭐라 했잖아요.
내가 그것 좀 물총 작당을 한 게 아니고 너 다른 물총 작당한 거였어.
얘 있잖아. 놀러 가세요. 얼굴 엄청 새까맣게 탔어요.
한 게 아니고 원래 피부 까만 거야.
눈, 눈 보면요 엄청 하얀 거요. 얼굴은 엄청 까매요. 어, 그리고 얘 있잖아요. 얘 흰띠예요.
어. <laughs> 그러네?
그까짓 거 흰띠예요. 저는 품띠고요.
어.
여기 학원이랑 저희 학원이랑 라이벌이에요.
아, 그래?
원래 여기는 너는 격파 안 하잖아. 나는 송판격파도 다 해봤어. 거요.
아, 민철이 울겠다.
얘네 아빠 보면요 신우가 맞았을걸요? 얘네 그리고 집에, 집에 돈 많아요.
그만해, 이 녀석아.
가, 안녕.
네,
안녕하세요.
야! 야! 이리 와. 이리, 이씨, 이리 와. 니네 이리 와.
너가 먼저 가.
아니 너가 먼저 가. 어차피 너 이몬데 왜?
들어와, 민철이.
나 근데 친이모 아니야.
붙어, 니네 둘이. 붙어. 어디 물총을.
너 오빠 수고했어. 너 때문에 지금 더 길어지잖아.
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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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려는 거다.
너네 둘이 싸울래, 지금? 어?
제가 이거요.
뭘 이겨, 맨날 지면서.
또 그만 또 맞짱 뜰게요. 그만.
미안해, 해, 얼른.
미안해.
내가 잘못했어. 자, 다신 그러지 말자. 싸우지 말자. 빨리 해.
내가 잘못했어. 다시 그러지 말자.
민철이도 빨리 얘기해야지.
다시 걸지 말자. 싸우지 말자.
토닥토닥, 둘이.
그런 건 원래 안 하잖아요.
하나, 하나, 둘. 빨리 미안해 해.
아니 먼저 욕했잖아요, 새끼라고.
저희 다
너 새끼라고 하지 마. 준석이 너. 빨리 집에 가, 이제. 얼른 뛰어들어가. 뛰어들어가.
안녕히 계세요.
아! 진짜.